자, 오늘은 저승골 왔습니다. 저승골. 와, 돌이 완전 떡바위다, 떡바위. 좋다, 좋다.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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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핸들 틀면 안 돼. 더 가야 돼. 밟어. 지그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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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시 밀어. 계속 밀어.
안 돌아.
펴. 핸들 펴. 핸들 펴.
일리 올라갈 것 같은데 어째? 일리 올라가는데 일리 오는 게 아니고 일리 가네. <laughs>
일자로 가 그냥. 핸들 저쪽으로. 스톱.
저쪽으로 타야 되는데? 좋다, 좋다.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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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핸들 틀면 안 돼. 더 가야 돼.
와.
감아. 감아, 감아. 밟어.
스톱, 스톱, 스톱. 아, 와, 씨. 와.
핸들 일자. 지그시 밟어. 지그시 밟아. 핸들 잡아.
에. 와요. 핸들 일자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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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핸들 이빨 꺾어요. 운전석으로 확 틀어. 틀어. 밟어. 이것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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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시 밀어. 계속 밀어. 계속 가. 계속 가. 안 넘어져 가. 안 넘어져 가. 더 가. 핸들 꺾어.
Let's go! 오, 오! 배우통 깨질 뻔했다.
핸들 펴. 핸들 펴.
일자, 일자, 나 있는 쪽으로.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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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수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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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석 이빨. 운전석 이빨. 조수석. 조수석.
어떻게 그대로?
네. 운전석. 좀만 펴 핸들. 네. 지그시 밀어. 핸들 잡아. 밀어. 살짝 밀어. 핸들 펴. 핸들 펴. 핸들 펴.
일리 올라갈 것 같은데, 어째? 일리 올라가는데 일리 오는 게 아니고? 일리 가네. <laughs> 앞바퀴도 하나 딱 큰 게 하나 걸렸는데. 어? 조석으로 살짝 꺾어야 될 것 같은데. 살짝 꺾어서 살짝 밀어봐.
쭉 밀릴 거야. 아, 이제 조수석. 조수석. 가면서 조수석. 가면서 조수석. 안반 찍 비비면서 갈 거예요. 조수석 붙여. 더 붙여. 네, 가. 가, 괜찮아. 악셀 떼. 아니, 브레이크 떼. 가, 괜찮아.
간장이랑 가자.
브레이크 떼. 브레이크 떼, 그냥.
아, 테슬라가 나카.
뒷바퀴 떨어진다, 이제.
야, 간이 삭쟁.
뒷바퀴 떨어진다. 핸들 일자로 계속 가. 밀어. 지그시 밀어. 지그시 밀어. 지그시 밀어. 핸들 피고. 신났구나. 일자로 가, 그냥. 자, 운전석 확 틀어. 운전석을 확 틀어. 확 틀어. 자, 일자로, 일자로. 아, 일자로 가.
아,
이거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
그냥 가도 돼. 그렇게 올라가도 돼. 지난님 마냥. 최대한으로 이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이쪽으로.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밀어, 밀어. 오케이, 똑바로 됐어, 됐어. 자, 밀어. 오케이, 대고 밀어. 됐어. 자, 그 상태로다가 좀만 더, 좀만 더 여기서 쳐. 그렇지.
핸들 저쪽으로! 스톱! 핸들 저쪽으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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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구동 살살 하면서 살살 감아야지. 구동 안 하면 안 돼. 감고, 감고.
감아야 돼! 감아야 돼! 차 뒤집혀!
큰일 났다, 큰일 났, 스톱! 천천히, 구동 천천히.
구동하지 말고!
일찍부터 감고. 됐어.
구동!
여기서 구동하고.
구동!
됐어. 구동.
구동!
구동.
구동해요! 구동하라고!
가고 있어.
그냥 올라와, 이제 차가.
오케이.
됐어.
아니, 구동 너무 하면 윈치가 느슨해질까봐.
스톱.
아이, 다 올라왔으니까 차가 넘겨야 된다고, 수도.
아유, 아, 힘들다.
집에 갑시다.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